안녕하세요, 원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알고 계시는 그 타이 마사지의 어두운 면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알려드릴까 합니다. 기본적으로 타이 마사지는 손의 압으로 마사지를 하는 것이고, 아로마 마사지는 오일을 발라서 마사지를 하는 것이죠. 타이 마사지 진행 시 사우나 옷 같은 것을 제공을 받아 환복 후 마사지를 받게 되고, 아로마 마사지 진행 시 일회용 팬티만 입고 마사지를 받게 됩니다. 이때 보통 마사지 받는 사람들은 많은 유형이 있겠지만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정말 피로가 누적이 되고 몸이 뻐근해서 마사지를 받기 위해 온 고객, 즉 저와 같은 고객. 두 번째, 해피 엔딩을 목적으로 마사지도 받고 숙면도 하기 위해서 온 고객으로 나뉩니다. 이때 해피 엔딩은 마사지사가 위로를 도와주는 거겠죠. 물론 그 이상을 원한다면 조금 더 돈을 내야겠지만요. 이때 두 번째 말씀드렸던 내용을 토대로 부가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사지를 많이 받아봐서 지명할 수 있는 마사지사가 있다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보통은 마사지를 처음 가실 겁니다. 혹은 처음이 아니더라도 마사지 업소를 갔다가 또 다른 업소로 갔기에 마사지사가 어떤 마사지사가 배정이 될지 모르는 거죠. 이때 해피엔딩을 목적으로 오셨던 우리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 많이 상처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보통 통통한 체격에 압이 좋으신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분들이 주로 일을 하시기 때문이죠. 물론 통통하고 체격이 좋은 분들이 취향이다 라고 하면 상관이 없겠지만 보통은 그렇지 않잖아요. 이쁘고 여리여리하고 마인드 좋은 그런 분들을 원하잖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찾기 어렵거나 거의 불가능할 겁니다. 혹은 찾으려면 최소 아로마로 하셔야 하고 번화가에 위치한 곳으로 가셔야 할 겁니다. 변두리에 있는 곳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이쁜 관리사 만나기 어려울 겁니다. 이렇듯 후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제가 말씀드렸던 방법으로 하셔야 확률이라도 높이실 수 있을 겁니다. 확률을 높이시고 싶다고요? 그러면 최소 중국 마사지 혹은 팔만 원 이상의 마사지 업소 혹은 코스를 진행하셔야 할 겁니다. 이를테면 브이아이피 마사지, 스페셜 마사지, 황제 마사지 등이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상황들이 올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리고 가끔 이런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타이 마사지 시에 끝날 때 되면 마사지사가 땀땡을 요구한다 라고 하는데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제가 느끼기엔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 마사지 시에 성욕에 못 이겨서 땀땡 시에 형사처벌 받을 수 있냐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형사처벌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경찰은 입건하기 위해 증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현금으로 주실 거잖아요. 타이 마사지사와 의사소통하며 계좌이체 혹은 신용카드 할부, deposit 이런 거 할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으로 주고받는 시스템이다 보니 처벌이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경찰이 왔을 때 본인이 한 손에는 현금 삼만 원을 가지고 있고 마사지사는 본인의 버섯을 흔들고 있을 건 아니잖아요. 보통 버섯을 다 흔들어주고 끝난 다음 삼만 원을 주던 흔들어주기 전에 삼만 원을 주던 하는 시스템이다 보니 현장에서 버섯을 흔들고 있다, 라는 것이 발견이 된다 하더라도 서로 원해서 했다라고 하면 입건이 될 수 없습니다. 이를테면 여러분이 배우자와 혹은 여자친구와 관계를 하는데 갑자기 형사가 들어와서 풍기문란죄나 성 관련 처벌할 수 있는 명목이 있나요? 이처럼 타이 마사지에 땀땡의 처벌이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아로마 마사지에 약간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아로마 마사지 시에 고객은 일회용 팬티만 입을 거고 팬티만 벗으면 고객은 나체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마사지 관리사는 버섯만 요리해준다라고 하면 크게 문제가 될 수는 없으나 마사지사가 살색의 상태라면 그때 씨디가 발견이 된다라고 하면 정황상 증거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처벌을 피하긴 쉽지는 않을 겁니다. 저희 나라가 여자 한마디에도 남자가 좆되는 세상이잖아요. 그런데 정황상 증거가 나왔다? game over인 거죠. 물론 처음 걸렸다 하더라도 높은 확률로 존스쿨 가고 집행유예 정도 뜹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경찰이 마사지 업소를 단속을 그렇게 자주 하지도 않을 뿐더러 저희 세상이 그렇게 계산적이지가 않습니다. 이 또한 단일적인 예로 제가 최근에 경찰서에 모욕죄 관련해서 신고를 하기 위해서 갔으나 현재 코로나 일 이천대임에도 불구하고 경찰서 사무실에 경찰분들도 마스크를 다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턱스크 많이 하시고요. 마스크를 아예 안 쓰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물론 저희 회사 직원들 또한 마스크를 정확히 착용하며 방역수칙을 정확히 지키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방역수칙 위반법으로 신고가 들어왔던 적 또한 없고요. 이렇듯 세상은 그렇게 계산적이지 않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세상이 이러니까 나는 성매매하러 마사지 받으러 가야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마사지에 지하세계에 이런 문화가 있구나 정도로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원리였습니다.